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월 첫 주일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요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사 장인데요. 오늘과 다음 주일 두 번에 걸쳐서 사 장 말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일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월을 우리가 맞이했는데 이 한 달 하나님 안에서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말씀 요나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아멘. 아, 요나 사 장 말씀은 지금까지 삼 장까지의 이 흐름 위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그, 아, 마음이 어떠하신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떻게 아, 다가가시는지 아, 그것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 열어서 어, 보여주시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이 아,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삼 장까지의 그 이야기의 흐름과는 좀 아, 다르지만 이 부분은 사실 아, 요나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부분이 가장 응축되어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과 다음 주일 두 번에 걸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니느웨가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니느웨에 내리시겠다고 어, 말씀하신 그 재앙을 내리시지 않으시죠. 니느웨의 감사와 기쁨이 충만했을 것입니다. 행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기쁘셨겠죠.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모두가 기뻐하는 그 모습, 행복해하는 그 모습이 이 사 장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런 이 배경 위에 사 장이 있어요. 그런데 마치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그 기름 한 방울처럼 행복해 하지 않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요나죠. 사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매우 싫어하고 성내는 요나, 이 모습을 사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할 때에 나 홀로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나 있고 뭔가 이렇게 마음이 틀어져 있으면 그때의 그 감정, 그때의 그 마음은 정말 비참합니다. 예. 더 화가 나죠. 상대적인 이 박탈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 비참한 것입니다. 요나의 이 아, 기분 상함, 이 분노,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요나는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는지, 예, 그것을 이 사장 이 전반부를 통해서 생각해 아, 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배경이 되는 니느웨의 행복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니느웨의 그 행복은 과연 어디서 온 것일까요? 어, 지난 주간에 어, 우리나라 천주교의 지도자 중에 한 분인 정진석 어, 추기경께서 돌아가셨죠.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나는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 말은 어, 뭐 다른 어느 어, 교황이 한 말을 인용해서 어, 한 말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분이 우리와 동일한 신앙을 갖지는 어, 않았고, 그래서 음, 어떤 의미에서의 행복을 이분이 어, 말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원하시고 우리의 행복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사실은 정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이 어디에서 올까요? 우리는 어떻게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다양한 곳에서 행복을 찾고 발견하고 또 누릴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일들, 소소한 일들 속에서도 우리는 행복을 발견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가장 근원적인 행복, 가장 깊고 본질적인 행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는 죄 용서로부터 행복이 깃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니느웨가 누렸던 행복이죠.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한 것이 없이 어떤 노력이나 어떤 공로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그 죄 용서를 받는 사람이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죄가 우리의 행복을 빼앗는 가장 큰 문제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고 우리 마음에 깊은 불안과 수치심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빼앗는 것이죠. 그래서 죄가 우리의 행복을 방해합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나를 의롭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죠. 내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으신다 말씀합니다. 그 죄 용서받았다는 그 마음, 그 확신이 주는 그 안도감, 그 평안함, 그 행복, 그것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회개와 죄 용서가 주는 행복입니다. 이 시대가 그 행복을 알지 못해요. 왜 그 행복을 모를까요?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죄를 어떻게든 합리화하려고 합니다. 죄를 인간의 심리적인 원인으로 돌립니다. 죄를 다른 사람의 탓으로, 우리 사회의 탓으로 돌립니다. 그것을 내 내면에 깊이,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그 문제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문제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죄를 처리하는 그 방법을 이 시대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죄 용서가 주는 그 행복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이 문제, 죄의 문제를 우리가 직시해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대로 바르게 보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회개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마음대로 살던 그 삶을 버리고 왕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내어놓으면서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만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있다는 것, 내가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지금 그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본 것처럼 그들이 폭력과 강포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진노 아래 있었습니다. 재앙과 멸망이 곧 그들에게 내려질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나의 그 선포를 듣고 그들이 회개합니다. 죄를 고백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앉아서 금식하면서 회개합니다. 왕도 그 보좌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했습니다. 그들이 행해온 모든 강포, 폭력적인 그 삶에서 떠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진노를 돌이키시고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한 행복, 죄 용서받은 그 행복이 니느웨에 풍성했을 것입니다. 그 기쁨이 그 온 성읍과 그 도시에 가득 찼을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그 기쁨과 평안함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회개와 죄 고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깊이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 놓으신 그 대속의 은혜, 그것을 다시 발견하게 하시고 죄 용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참된 기쁨과 평안, 그 행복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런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이 배경 위에 요나가 등장하죠. 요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행복이 넘치는 그 성읍 가운데 홀로 있는 그 한 사람, 홀로 행복하지 않은 한 사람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었다. 그렇게 사장이 시작되고 있죠. 그는 기분이 몹시 상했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그는 니느웨가 싫습니다. 니느웨가 용서받은 것도 싫습니다. 니느웨가 행복한 것 싫습니다. 더 나아가서 니느웨를 용서해 주시고 니느웨의 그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 지금 그는 싫습니다. 모두가 행복할 때 그는 행복하지 못하죠. 지금 미칠 지경입니다. 미칠 지경이 아니라 아주 미쳤습니다. 정말 미쳤습니다. 하나님께 막 대놓고 지금 달려들잖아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삼 절에는 보면 심지어는 내가 죽는 것이 더 낫습니다. 차라리 나를 죽이십시오. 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이렇게 행복해하지 않고 화가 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면 깊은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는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모를 리 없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가 압니다. 알긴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합니다. 지식으로는 아는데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해서 알지는 못하는 것이죠. 이 절 뒷부분에 보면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줄을 내가 압니다. 그렇게 말해요. 요나의 이 고백, 이 진술은 사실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명확하게 핵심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말 선명하게 지금 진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의 이 고백은 성경 곳곳에서 발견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계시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아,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머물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셔서 시내산에 머물게 하시면서 그들에게, 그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율례를 가르치시고 제사 제도를 보여주시고 성막을 보여주시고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내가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런 아주 담대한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요청도 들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극히 영광스러우시고 거룩하신 분, 또 무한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누구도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모세를 덮으시죠. 옷자락으로 덮으셨다가 하나님께서 지나가신 후에 하나님의 등을 볼 수 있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 이 옷자락이나 등 이런 것들은 모두 하나님을 신인 동형적 표현, 하나님을 사람에 빗대어서 표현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지나가신 후에 음성이 들리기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칠 절인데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모세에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어떻게 드러내셨습니까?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을 이렇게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나의 하나님에 대한 이, 이 고백은 이 바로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근거로 한 고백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백하신, 계시하신 대로 요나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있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 다른 곳에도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시편에 시편 백삼 편 팔 절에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다른 성경에도 느헤미야 구 장 십칠 절에 주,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거역하지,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는 예레미야가 그 잿더미가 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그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대한 그 찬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자비, 긍휼은 마치 햇살과 같은 것이죠. 햇볕이 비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햇빛이 온 땅을 밝게 비추고 온기로 가득하게 채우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 속에 또 우리 삶 속에 비춰오고 온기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숨쉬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그 은혜의 돌보심으로 인한 것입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아, 표현은 다르지만 아, 사실 그 의미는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께서 햇빛을 모든 사람에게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비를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의인과 악인, 불의한 자, 의로운 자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비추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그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나의 문제였습니다. 그 은혜와 자비, 오래 참으심을 자신의 경험 속에서 정말 깊이 경험하고 부딪혀 보지 못한 것이죠. 그 좋은, 좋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감격하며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자신의 삶 속에서 깊이 신뢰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싫어하고 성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자비가 자신을 향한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것이라는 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단지 그 은혜와 자비가 니느웨에 내려진 것, 그게 그는 싫은 것이죠. 그래서 화가 나 있습니다. 여러분, 햇빛이 비치면 온 세상이 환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니느웨에 햇빛이 비쳤다, 하나님의 은혜가 비쳤다는 것은 이스라엘에도 요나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는 것이거든요. 햇빛이 나에게만 비춰지지 않잖아요. 비가 나에게만 내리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만 내려오고 하나님의 그 자비가 나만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만 오래 참으시고 그렇지 않은 것이죠. 사실 이 은혜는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얼마나 불순종해왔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거역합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부르시지만 그들이 끝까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죠. 은혜를 베푸시죠. 자비를 베푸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금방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의 결과로 지금 살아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또 더 나아가서 요나 시대에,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그 땅이 그들이 비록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 땅이 더 넓어지도록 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분명 지금 요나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요나에게 내리고 있습니다. 요나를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도망친 선지자, 반대 방향으로 도망친 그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잖아요.
멸망시키지, 멸하지 않으시잖아요. 폭풍 속에서도 그를 살리시지 않습니까? 물고기를 보내서 그들, 그를 삼키게 하시고 거기에서 나오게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요나의 삶에 지금 끊임없이 예, 비춰지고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그걸 모르는 거죠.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의 삶 속에 그것이 흘러 들어오는 걸 모릅니다. 그러면서 니느웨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 그게 그냥 싫습니다. 그래서 화가, 화를 냅니다. 햇빛이 나에게만 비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비가 나에게만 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혹시 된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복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이 햇빛같이 나에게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경험해 갈 때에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가 행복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알되 맛보아 알아야, 경험해서 아는 것입니다. 맛보아 아는 것은 가장 깊은 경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깊은 곳까지 들어오는 그 경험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압니다. 교리를 압니다. 신학적인 지식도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는 원어를 잘 아는 분도 있습니다. 성경 연구 이렇게 모임하면 성경 지식을 토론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 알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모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하시는 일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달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나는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행복해 하시는데 나는 행복하지 않아요. 나는 싫어해요. 화를 내요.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가 없습니다. 행복하지 않아요. 화가 나 있죠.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화가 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실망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시대의 요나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더디 노하시는, 오래 참으시는, 나를 향해서 오래 참고 계시는 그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기를 원하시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깊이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있는 그 깊은 행복, 참된 행복을 발견하고 누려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렇게 혼자 행복해하지 않고 화가 나 있는 이 요나를 하나님께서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가까이 찾아오십니다. 곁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말을 건네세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그렇게 물으세요. 일 절에서 매우 싫어하고 성내는 그 요나, 이, 이, 이 분노, 이 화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입니까? 막 그냥 생떼, 악다구니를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을 건네십니다. 네가 틀렸어, 네가 잘못했어 이렇게 나무라시는 게 아니라, 아, 네가 많이 화가 나 있구나, 많이 실망했구나, 지금 네 마음이 많이 힘들구나, 그렇게 말을 건네시는 것입니다. 사 장의 이 남은 부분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가 다음 주에 자세히 살펴보게 될 텐데, 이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계속 말을 건네세요. 계속 말을 건네십니다. 토라져 있고 화가 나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싫어하고 있는 이 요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을 건네십니다. 설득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계속 공급하시는 거예요. 계속 내려주시는 것이죠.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가 지식으로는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라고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깊이 경험해보지 못한 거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걸 경험하도록 계속 다가가시는 거예요. 은혜를 계속 보여주십니다. 자비를 계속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래 참음을 계속 보여주시는 것이죠. 언제까지? 깨달을 때까지, 알 때까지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깊이 맛보게 하시는 거죠. 요나가 맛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네가 참 많이 힘들구나. 그렇게 은혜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예, 나를 놓치지 않습니다. 끝까지 나를 따라옵니다. 끝까지 추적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와 자비와 오래 참으심, 노하기를 더디하심으로 끝까지 따라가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평생 동안 놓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놓지 않으십니다. 왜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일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행복할 때 행복하지 않는 그 요나를 향해서 그가 행복할 때까지, 요나가 행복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가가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죄의 용서와 그 자비와 사랑을 계속 보여주시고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은혜와 자비와 오래 참으심을 깊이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맛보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역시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 실망해 있지 않으세요? 혹시 화가 나 있지 않으십니까? 불편한 마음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깊이 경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맛보시고 그로 말미암는 깊은 행복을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발견하고 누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